유리 씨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처음인데 완판하셨네요.
아, 도와주신 덕분이죠.
아, 아닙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너무
20살이었던 난 꿈이 없었다. 대학교는 무조건 가야 한다는 부모님의 말씀에 성적에 맞춰 사회복지과로 입학했다. 대학교에 사회복지에 관심이 없었던 난 콘텐츠 디자인과로 전과를 했다. 전과를 해서도 학교 생활이 즐겁지 않았고 졸업만 하자는 생각으로 시간만 보냈다. 졸업 후에 무엇을 해야 할지 걱정이 커져만 갔고 결국 난 자퇴를 했다. 자퇴를 한 뒤 나의 길을 찾지 못하고 연예인에게만 빠져 살던 나에게 한 회사로부터 마케팅 업무에 대한 입사 제안을 받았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케팅 회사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사진 너무 잘 담으셔서 저희랑 같이.
그리고 난 연예인의 연대기를 담은 서비스를 팬들에게 제공해주는 마케팅 업무를 진행하며 회사 생활을 시작했다. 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마냥 즐거웠다.
야, 뭐해? 오늘 만날래? 월급 받음.
하지만 이런 즐거움은 잠시뿐이었다.
유리씨, 이거 오늘까지 이상원 대리랑 같이 처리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대리님 어디에요? 과장님께서 오늘 업무 같이 마감하라고 하셔서요.
아, 죄송해요. 오늘 일이 있어서 먼저 퇴근했습니다. 혼자 하실 수 있죠?
아, 또 야근이네. 시간이 지날수록 반복된 업무와 잦은 야근으로 서서히 지쳐만 갔다. 꿈이 없이 상황에 맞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나를 더 힘들게 했다. 그럴 때마다 친구를 만나거나 쇼핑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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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이거 이쁘지 않냐? 너한테 잘 어울릴 듯?
그때 내 눈에 들어온 건 예쁜 옷이 아니라 즐거워 보이는 쇼호스트였다. 그래! 이거야! 난 라이브 커머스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곳을 검색했다.
그리고 난 내가 꿈꾸던 것들을 해내고 있다. 꿈꾸지 말자, 꿈이 되어보자.
영남이공대학교 패션라이브커머스과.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았고 영남이공대학교 패션라이브커머스과에 입학했다. 영남이공대학교 패션라이브 커머스과는 단순 마케터가 아닌 쇼호스트, PD, MD, 엔지니어 등 다양한 직업의 길로 갈 수 있는 과로 전국 최초, 전국 유일한 과다. 전공 수업 안에 실제 산업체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 직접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제품 선정은 물론 방송 기획부터 제품 판매까지 실제 방송을 통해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었다. 그리고 지도 교수님을 통해 LINC 3.0 사업 산학연계 교육과정에 참여하게 되었다. 라이브 방송 실무 교육과정과 현대 홈쇼핑을 비롯한 산업체 현직자 특강을 통해 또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고, 나도 꼭 멋진 live commerce 인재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여러 회사의 대표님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면서 졸업 후 취업 연계 또한 가능하다고 하니 앞으로 남은 대학 생활을 LINC 3.0 교육과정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기회를 얻어 취업해야겠다는 목표가 생겼다. 해야 하니까, 하라고 하니까 하는 삶이라서 그저 흐릿한 길을 생각 없이 걷기만 하다가 라이브 커머스과를 만나 뚜렷한 목표를 갖게 됐다. 이제 나의 꿈을 찾아 더 넓은 세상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다. 꿈을 찾지 못해 방황했던 난 꿈을 이루기 위해 방송을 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